하실런지 못하실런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손가락의 비밀이 뭐였죠? 예, 역시 많은 분들이 <laughs> 기억하시네요. 당신이 최고입니다 라는 거예요. 두 번째 손가락의 비밀이 뭐예요? 뭐 하라고요? 어, 이니까 이해하라. 세 번째 손가락의 비밀은 세 번 생각하고 말하라. 네 번째 손가락의 비밀은 사니까 뭐 하라고요? 사랑하라. 뭐 하지 말고요? 오해하지 말고. 야, 역시 여러분들은 교육을 잘 받으셨어요. 이 다섯 손가락의 비밀의 공통점은 뭐라고 그랬냐면 타인 중심주의다. 자기 중심주의가 아니라 타인 중심주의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팔 개월 정도에 걸쳐서 말씀을 증거했어요. 자, 오늘은 다시 이 말씀을 나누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제 올해, 어, 하나님 중심주의와 타인 중심주의를 우리가 이제 말씀을 총 정리를 하면서 이제 타자 중심주의라는 말씀으로 결론을 맺기 위한, 어, 오늘과 다다음 주에 한번 이어서 타인 중심주의의 말씀을 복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너무나 잘 아는 내용입니다. 사도들이 예수님께 나와 묻는 질문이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달라라고 하는 질문을 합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예수님께서 무슨 예화를 드냐면, 야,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어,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오라 하였을지라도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겨자씨 한 알이라는 게 얼마나 작은지 잘 모르시죠? <laughs> 저도 그 겨자만 이렇게 뭐야 음식 먹을 때 겨자만 <laughs> 봤지 겨자씨가 얼마나 작은지 이스라엘 가서 봤어요. 근데 정말로 정말로 작아요. 무슨 얘기냐면 겨자씨 한 알만한 정말로 작은 믿음 하나만 있으면 이러한 일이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믿음 있는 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그것을 또 종에 대한 이야기로 얘기합니다. 그 종이 어떤 얘기냐면 칠 절부터 쭉 보면 이런 내용이에요. 어떤 종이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그런 종이 있어요. 근데 밭에서 돌아왔단 말이에요. 열심히 일하고 돌아왔는데 그 종에게 아이고 수고했네, 앉아서 음식이나 잡수시게 이렇게 말할 주인이 있겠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팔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도리어 그 사람 보고 그 종에게 야, 너 빨리 가서 먹을 거 준비해와. 띠를 띠고 내가 먹는 동안에 마시는 동안에 내 수종을 들고 내가 다 먹고 난 다음에 그 후에 너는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 종이 행한 대로 명한 대로 다 하였다고 해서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종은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는 거예요. 종이 물론 주인을 위해서 타인 중심주의로 삶을 살았지만 그것은 자기의 자의가 아니라 무의미한 타인 중심주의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자기가 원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어쩔 수 없이 주인이 시키니까 하는 그런 무의미한 타인 중심주의의 삶이에요. 근데 반대로 진정한 타인 중심주의의 삶을 사는 사람의 모습을 십일 절부터 기록하고 있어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바로 나병 환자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는데 한 마을로 들어가셨어요. 그랬더니 그 마을에 누가 있었느냐? 나병 환자 열 명이 있었어요. 그들이 뭐라고 하냐면 예수를 만나니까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문둥병 나병 환자는 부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들과 가까이 있을 수가 없었어요. 격리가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열 명도 저기 멀리서 격리가 되어서 예수 선생님이여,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라고 기도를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좋다, 내가 너희를 고쳐주겠다. 그런데 고쳐주는 방법이 좀 특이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누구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그랬어요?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래요. 어? 이상하네. 예수님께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아, 딱 그러면 될 건데, 나병아 떠나갈지어다. 아, 그러면 될 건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야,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여라 그러는 거예요. 참 예수님도 좀 특이하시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열 명의 믿음이에요. 그 다음 말씀 볼까요? 십사 절 후반절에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뭐 하다가? 가다가요. 가다가. 오다가가 아니라 그들이 가다가예요. 그들이 예수님께서 제사장에게 가라 그랬더니 가다가, 순종하다가 뭐를 받았냐면 깨끗함을 받아버린 거예요. 그때 중요한 것은 모두가 다 깨끗함을 받았는데 어떤 한 사람, 십오 절에 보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뭐를 했다고요? 감사했어요. 이 사람의 이 타인 중심주의는 진정한 타인 중심주의에 왜? 이 사람이 누구 때문에 병을 고쳤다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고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은혜에 감사하여 예수님께 감사하여 나와 엎드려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야, 너 아홉은 어디 갔어? 그러면서 이 이방인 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온 자가 없어? 그러면서 십구 절 말씀에 그에게 굉장히 놀라운 고백을 말씀하십니다. 놀라운 선포를 말씀하셔요. 십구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무엇이 너를 구원하였다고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대요. 자, 예수님께서 사도들이 처음에 얘기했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달라고 얘기했을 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도 없다. 너희가 종을 보아라. 종은 자기가 자, 남을 위해서 봉사하지만 그거는 진정한 타인 중심주의가 아니었어. 그러나 이 나병 환자 가운데 한 명은 믿음으로 나에게 나와 감사해서 진정한 타인 중심주의의 삶을 살았다라고 오늘 본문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하여서 진정한 타인 중심주의의 삶은 어떤 삶인지 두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진정한 타인 중심주의의 삶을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사는 사람입니다. 십오 절과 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무엇을 돌렸다고요? 영광을 돌렸어요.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감사, 하나님께 찬양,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왔어요. 그리고 십팔 절 말씀도 보실래요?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 여러분 다 외우고 계시죠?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목표예요. 뭘까요? 같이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여러분, 이게 우리 인생의 목표예요. 여러분 왜 사시냐? 라고 하면 어떤 분들은 먹기 위해 산다고 하지만, 행복해지기 위해 산다고 하지만, 돈을 위해 산다고 하지만 아니에요. 사람이 사는 목적은 한 가지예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의 영광을 위해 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해야 돼요. 자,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않은 사람의 최후에 대한 말로를 성경은 아주 구체적으로 무섭게 기록하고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굉장히 깜짝깜짝 놀래요. 자, 여러분들이 찾아보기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우리 두 단락입니다. 앞에 자막을 보시고 함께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얼마나 놀라는지 몰라요. 세상에 헤롯 왕이 나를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다 단상에 올라가서 연설을 했어요. 여러분 하면서 뭐 그랬더니 세상의 백성들이 얼마나 그 연설이 좋았는지, 이야, 이것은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신의 소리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헤롯이 그렇게 얘기를 들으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지요. 이러면 돼야 되는데 헤롯이 영광을 누구에 돌리지 않는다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안 돌려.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갑자기 주의 사자가 곧 쳐버린 거예요. 여러분 성경 옛날 성경 보니까 주의 사자가 친다는 뜻은 충이 먹어서, 요즘은 본문 개개는 벌레에게 먹혀 죽어버린 거예요. 어떤 큰 벌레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엄청나게 큰 벌레가 와서 먹어버렸다. 여러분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면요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왜 세 번째 손가락의 비밀은 세 번 생각하고 말하는 줄 아세요? 내가 할 말이 없어서, 내가 말할 게 없어서 아니에요. 참는 거예요. 왜 참는 줄 아세요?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니까. 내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니까 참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손가락은 세 번 생각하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 사랑은 왜 허다한 허물을 덮는다 그런 줄 아세요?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할 만한 가치가 있어 사랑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그 사람을 사랑할 가치가 없어요. 그 사람도 죄인이고 나도 죄인이란 말이에요. 그 사람도 묻었고 나도 묻었다는 거예요. 똑같은 죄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내가 갖고 있는 건 뭐냐? 내 마음속에 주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오해하지 않는 것도 마찬가지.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한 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이 진정한 타인 중심주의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진정한 타인 중심주의의 삶은 어떤 삶일까요? 그것은 감사하며 사는 삶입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의 발 아래 엎드리어 감사하니 그는 어떤 사람이라고요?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마리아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시잖아요. 혼혈되었다. 이방인들과 피가 섞였다. 이방인들과 관계를 하였다. 그들이 낳은 자식들은 다 개와 같다라고 했던 그 이방인, 아무도 인정해 주시지 않았던 그 이방인이 하나님 앞에 뭐 했어요? 감사했어요. 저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이 무엇인가, 우리의 믿음을 표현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저는 한 가지라고 생각해요. 그것은 감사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 다 아시는 말씀 같이 한번 또 외워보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은요, 사람들을 향하여서는 항상 기뻐하래요. 여러분, 사람 앞에 너무 인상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 많은 분들이 하, 인상을 쓰면서 설교 언제 끝나나 <laughs> 그런 표정을 짓고 안 돼요. 사람을 대할 때 좀 많이 웃으셔야 돼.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도 그렇고 사람을 만날 때도 기뻐하셔야 돼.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또 기도해야 돼. 항상 기뻐하는 건 사람에게 대한 일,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 한 일. 그런데 감사만큼은 사람에게도 해야 되고 하나님께도 해야 돼. 이 두 가지가 다 있는 게 감사예요. 여러분들 늘 오늘 이번에도 외우겠지만 시편 오십 편 이십삼 편 말씀 같이 한번 자막을 보고 같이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고. 자, 오늘 본문 말씀하고 똑같아요. 이 사마리아 사람이 감사하니까 십구 절 말씀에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뭐하였다고요? 구원하였대요. 구원. 똑같은 말씀이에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그 행위가 뭔지 아세요? 그게 감사하는 거예요. 그 행위를 감사하는 자에게 내가 무엇을 보이겠냐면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시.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구원의 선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열 명 중에 한 명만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칭찬하는 줄 아세요? 당신이 최고라고 칭찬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감사는요, 표현하지 않으면 감사가 아니에요. 여러분, 누구를 향해서요, 자꾸 격려하는 사람은요, 자꾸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니까 격려하는 거예요. 아유, 속으로 알면 되지. 아니요. 속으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표현하는 것도 중요해요. 제가 다음 주에 추수감사주일인데 여러분들 앞에 감사 제목을 적으라고 하잖아요. 오래전부터 얘기하잖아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아유, 하나님 제 마음 다 아는데 뭐 굳이? 아니요. 표현해야 돼요. 표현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 아홉 명은 표현하지 않았어요. 아홉 명도 고쳤잖아요. 나음 받았잖아요. 근데 아홉 명은 다 어디 갔어요? 아무도 표현하지 않았어요. 근데 한 명만 하나님 예수님께 돌아와 영광을 돌리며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는 표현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칭찬하는 것도 표현이고 이해합니다, 이것도 표현이에요. 더 중요한 건 감사도 표현해야지만 가장 큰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너 중심으로 살지 말고 타인 중심의 삶을 살라라고 말씀하셔요. 그 타인의 중심의 삶을 사는 사람이 이 한 명의 나병 환자예요. 아까 우리 시온성가대에서 나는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자다.
무익한 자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보세요. 무익한 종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종은 이 종에게 감사할 필요가 없어요. 왜요? 당연히 할 일을 한 것뿐이니까, 무익한 종이기 때문에. 그런데 나병 환자는 자의적으로 자기의 생각으로 하나님 예수님께 나와서 감사했어요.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표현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해야 됩니다. 무엇인가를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감사의 마음을 드러내야지만 그게 진정한 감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여러분들 다음 주일 추수감사주일입니다. 또 이번 주 목요일은 또 수능도 있지요. 여러분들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 얼마나 일 년을 한번 감사하며 살았는지를 한번 돌이켜 보셔요. 그래서 이 한 주간에는 하나님, 내가 정말로 감사한 일이 무엇이었을까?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일이 무엇일까? 내가 하나님 앞에 입술로 고백해야 될 감사가 무엇인가를 잘 생각해 보시고 그 감사의 마음을 한 주간 적어보시면서 헌금과 함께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바라기는 나병 환자 한 명의 그의 감사의 고백처럼 여러분 이 한 주간 추수감사주일을 잘 준비하며 감사가 넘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